안녕하십니까. 자, 이번 강의는 페이지 백육십이 페이지입니다. 제사 절에서 의사표시의 효력 발생이 나오고 있죠. 요건 좀, 좀 생각을 좀 해보는데요. 어려운 부분은 아니죠. 자, 갑이라는 사람이요, 을에게 의사를 표시했어요. 이렇게 의사를 표시하는 사람을 우리가 뭐라 그러냐면 표의자라고 하고요. 의사표시를 듣는 사람을 우리가 뭐라냐면 상대방이라고 해요. 근데 우리가 의사표시가 상대방에게 전달되기 위해서는 일정한 과정이 필요하죠. 예를 들어서 갑이 땅을 팔고 싶어요. 그러면 이제 첫 번째 단계가, 아, 내가 이 땅을 을에게 팔아야지. 이렇게 결심하는 단계, 의사가 완성되는 단계가 있겠죠. 이 완성된 의사를 편지로 써가지고요, 을에게 보내는 단계, 발송하는 단계가 있을 것이고, 발송된 편지가요, 을에게 도착했어요. 도착하는 단계가 있을 거고요. 도착한 편지를 을이 뜯어가지고 읽어봤어요. 그 내용을 알게 됐다, 인식하는 단계가 있겠죠. 이런 네 단계에 걸쳐서 의사표시 상대방에게 전달되는데, 만약에 이 의사표시가 효과가 발생하기 위해서 을이 그 내용을 알아야 한다라고 한다면 이런 입법주의를 우리가 요지주의라고 해요. 알 필요까지는 없다. 도착하기만 하면 의사표시는 그 효과가 있는 거다. 이걸 우리가 뭐라 하느냐면 도달주의라고 하는 거죠. 도달할 필요도 없다. 보내기만 하면 의사표시 효과는 발생한다. 이런 입법주의를 우리가 발신주의라고 해요. 발신할 필요도 없다. 의사가 완성되기만 하면 효과가 생긴다. 이런 입법주의를 뭐라 그러냐면 표백주의라고 해요. 총 네 가지가 있는 거죠. 자, 요 네 가지 중에 우리 민법에 없는 게 있어요. 뭐냐면 요지주의는 없다는 거죠. 왜냐하면 요지주의는 갑에게 너무 불리하죠. 그죠? 을이 손에 들고 있으면서도 몰라, 나 이거 안 읽어봤어. 그럼 뭐예요? 땡이잖아요. 갑의 입장에서는 을이 그 내용을 알고 있다는 것까지 입증하는 것은 거의 뭐죠? 불가능에 가깝잖아요. 그죠? 따라서 요지주의는 없고 도달주의, 발신주의, 표백주의가 있어요. 자, 그러면서 표백주의는 언제 취하느냐? 상대방 없는 의사표시는 표백주의를 취합니다. 왜요? 상대방이 없다면 뭐 할 수도 없어요? 보낼 수도 없는 거니까요. 그래서 교재 보시면 일 번 상대방 없는 경우에서 우리 민법 뭘 취하고 있다고요? 표백주의를 취하고 있습니다. 따라서 상대방이 없는 경우에는 의사가 완성되기만 하면 뭐가요? 효과가 생기는 거죠. 그 다음에 상대방이 있는 경우는 도달주의가 원칙이고요. 예, 발신주의가 뭐예요? 예외예요. 그러면 이렇게 된 거죠. 의사표시는 원칙적으로 도달하면 효과가 생기고 예외적으로 발신주의를 취하는 경우가 있고요. 특히 상대방 없는 의사표시의 경우에는 표백주의를 채택하고 있다라고 기억하시면 되는 거예요. 그럼 우측에 보시면 의사표시 효력 발생 시기에서 일 번 원칙. 뭐가 원칙이죠? 도달주의가 원칙인 거죠. 이 번 도달주의 원칙에서 일 번 도달의 의의가 나오죠. 자, 그럼 생각해 보자고요. 자, 우리 민법은 도달주의를 취하고 있기 때문에 도달하게 되면 의사표시 효과가 발생하는 거예요. 그럼 도달이 뭐냐? 상대방 을의 지배 영역 내에 진입한 거죠. 영역 내에 진입을 했고요. 언제든지 마음만 먹으면 알 수 있는 상태, 요지 가능한 상태에 놓였다면 아직 그 내용을 알지 못하더라도, 요지하지 못했더라도 효과가 발생하는데 이게 뭐가 되는 거죠? 도달주의가 되는 거죠. 이해되시나요? 자, 그럼 이렇게 되는 겁니다. 아까는 요지주의는 손에 들고 있으면서도 몰라 그러면 뭐예요? 땡이었는데 도달주의를 취하게 되면 알 필요까지는 없잖아요. 따라서 손에 들고 있다면 지배 영역 내에 진입했고 언제든지 마음만 먹으면 뭐 할 수 있는 상태가 된 거죠? 요지할 수 있는 상태가 된 거니까 그것만으로 뭐가요? 효과가 발생한다는 점에서 뭐가요? 차이가 있는 거죠. 자, 그럼 교재 볼게요. 일 번 도달에 의해서 지금 제가 설명드린 내용이 나와 있고요. 관련 판례 가지고 일 번, 이 번 나와 있어요. 일 번은 뭐죠? 일반론 쪽이죠. 지배 영역 내에 진입하고 요지 가능성이 있어야 뭐죠? 도달된 거다. 그 다음에 이 번이에요. 자, 이 번은 어떤 문제냐면 편지가 배달됐는데요. 어, 상대방이 아니라 동업자 사무소에 배달됐고요. 또 누가 받았는지도 알 수 없는 상태예요. 그렇다면 명백히 지배 영역 내에 진입했다고 볼 수도 없는 거고 요지 가능성도 있다고 볼 수가 없는 것이니까 도달되지 않는다는 판례가 되는 거죠.
이번 문제가 되는 경우에서 갑은 수령거절입니다. 정당한 이유 없이 안 받아요. 어떻게 할 것이냐? 우리 판례는 도달된 것으로 간주합니다. 따라서 정당한 이유 없이 수령을 거절하게 되면 뭐가 되죠? 도달이 되는 거죠. 그냥 넘기셔가지고 나번 격지자와 대화자가 나오는데 일단 개념인데 격지자 대화자는 거리 문제가 아니라 시간 문제라는 거 좀 조심하시고요. 자, 이런 얘기입니다. 제가 아, 시간 문제입니다. 그죠? 다시 한번 말씀드릴게요. 격지자와 대화자는 거리 문제가 아니라 뭐라고요? 시간 문제다. 어, 예를 들어서 만약에 제가 제 처한테 편지를 썼어요. 그러면 제 처가 제 옆에 누워있더라도 그 편지가 제 처에게 도달되려면 뭐가 필요해요? 시간이 필요하니까요. 제 처는 뭐가 돼요? 격지자가 되는 거죠. 근데 제가 미국에 있는 저희 형한테 전화를 걸었어요. 그러면 아무리 멀리 떨어져 있더라도 제가 말하기만 하면 바로 저희 형이 들을 테니까 그것은 뭐예요? 대화자인 거죠. 다시 말하면 격지자든 대화자든 시간 문제지 거리 문제가 아니다. 따라서 의사표시를 발송하고 나서 도달하기 위해서 일정한 시간의 경과가 요구되는 경우에는 격지자, 전혀 시간의 경과가 요구되지 않으면 뭐죠? 대화자가 되는 거고요. 그 다음에 결론은 대화자는 항상 도달주의다. 이 결론이에요. 자, 왜 그러냐면 대화자의 경우에는 발송과 도달을 굳이 뭐 할 필요 없어요? 구별할 필요가 없잖아요. 그죠? 그러니까 원칙 도달주의 예외 발신주의 할 필요 없이 항상 뭐가 되는 거죠? 도달주의가 되는 거고요. 원칙적으로 도달주의, 예외적으로 발신주의인 경우는 상대방이 뭐인 경우에 격지자인 경우임을 주의하시기 바랍니다. 다음은 입증 책임이 나옵니다. 입증은 도달됐음을 누가 입증하냐면 도달을 주장하는 사람이 입증합니다. 따라서 표자가 주장한다면 표자가 입증하면 되고요. 상대방이 주장한다면 상대방이 입증하면 되는 거예요. 여기서 문제가 생깁니다. 어떤 문제냐면 상대방은 입증하기가 대단히 뭐죠? 용이하죠. 그죠? 상대방 입장에서는 여기 찌르라고 보여주면 뭐예요? 땡인 거예요. 이에 반해서 표자 입장에서는 입증하기가 대단히 뭐예요? 어렵죠. 그래서 뭐가 필요하냐면 내용 증명 우편이 필요한 거고요. 등기 우편이 필요한 거죠.
왜냐하면 우리 판례는 내용증명 우편이나 등기 우편이 배달이 됐는데도 불구하고 반송되지 않고 있다면 이때는 도달된 것으로 뭘 해줘요? 간주를 해줘요. 그러면 표의자는 내용증명 우편이나 등기 우편을 보낸 경우에는 굳이 뭐 할 필요 없는 거죠? 입증할 필요가 없는 거죠. 이에 반해서 일반 우편, 보통 우편에 대해서는 도달된 것으로 추정하지 않아요. 추정률을 인정하지 않아요. 따라서 만약에 내용증명이나 등기 우편을 보낸 것이 아니라 일반 우편을 보낸 경우에는 별도로 상대방에게 도달됐다는 사실을 또다시 뭘 해줘야 돼요? 입증을 해줘야 된다는 것이 우리 판례 입장이라는 것까지 꼭 기억해 두시기 바랍니다. 교재 나와 있는 칼렌 판례가 뭐죠? 같은 취지예요. 이 판례는 좀 설명을 드리면 좀 이런 얘기입니다. 자, 내용증명을 보냈어요. 그러면 이게 뭐예요? 도달된 곳으로 뭐가 돼요? 간주가 되는 거죠. 근데 문제는 이 내용증명 우편이 도달된 곳으로 간주가 되려면 지배 영역 내에 진입하고 요지 가능성이 있어야 되겠죠. 그래서 만약에 내용증명 우편이 주민등록지에 배달이 됐는데 실제로 그 사람이 거주하지 않고 있다면 지배 영역 내에 진입한 것도 아니고 요지 가능성도 있는 것도 아니기 때문에 아무리 내용증명이라 하더라도 도달률을 인정하지 않는다는 것이 우리 판례 입장인 거죠. 여기까지 기억하시면 됩니다. 그 다음에 도달주의 효과가 의사표시 철회. 이제 철회란 말이 나오면 이해되시죠? 철회가 뭐라고요? 효과가 발생하기 전에 효과 발생을 막는 것은 뭐죠? 철회라. 그러면 도달주의가 원칙이니까 도달이 되면 요때부터 뭐가 생기는 거예요? 효과가 생기는 것이므로 더 이상 뭐 할 수 없어요? 철회할 수는 없는 거고, 도달되기 전에는 아직 뭐가 없어요? 효과가 없는 것이니까 도달되기 전에는 철회가 가능하겠죠. 나번 의사표시 연착 불착, 연착됐다, 늦게 도착했다, 불착, 도착하지 않았다. 누가 책임을 져야 되겠어요? 표의자가 책임을 져야 되겠죠. 다시 말하면 연착 불착에 관한 불이익은 누가 입습니까? 표의자가 입게 되고요. 다번 발신 후의 사정 변경, 결론은 영향을 미치지 않습니다. 이게 무슨 말이냐면 요 의사표시를 발신했어요. 근데 도달하기 전에 뭔가 일이 생긴 거죠. 갑이 사망을 했어요. 그래도 영향을 미치지 않아요. 따라서 사망했더라도 도달하게 되면 뭐가 생기는 거예요? 효과가 생기는 거예요.
또 발신 후 도달하기 전에 갑이 제한 능력자가 됐어요. 그래도 뭘 미치지 않아요? 영향을 미치지 않아요. 따라서 제한 능력자가 됐더라도 도달하게 되면 뭐가 생기는 거죠? 효과가 생기게 되는 거죠. 다시 한번요. 표의자가 발신 후 도달하기 전에 사망하거나 제한 능력자가 되더라도 아무런 영향을 미치지 않고요. 도달이 되면 그것만으로도 효과가 생기게 됨을 유의하시기 바랍니다. 그다음 우측에 사 번 도달주의에 대한 예외에서 뭐가 나오죠? 발신주의가 나오죠. 자, 그럼 이제 우리가 원칙적으로 도달주의고 예외적으로 뭐예요? 발신주의예요. 그러면 좀 생각을 해보죠. 왜 도달주의가 원칙일까요? 발신주의는요, 치명적 약점이 있어요. 어떤 약점이냐면 발신만 하면 그것만으로 뭐가요? 효과가 생긴다는 얘기잖아요. 그러면 발신주의를 취하게 되면 굳이 등기속달 보낼 필요가 없는 거죠. 보내기만 하면 되는 거니까. 지가 받든 안 받든 그건 뭐 할 필요 없어요? 신경 쓸 필요가 없는 거잖아요. 따라서 발신주의는 상대방에게 예측하지 못한 피해를 줄 우려가 있기 때문에 도달주의가 원칙인 거예요. 그러면 발신주의는 언제 예외적으로 취하느냐? 상대방이 나에게 뭔가 의사표시가 오고 있다는 사실을 충분히 예상하고 있다면 그때는 굳이 도달주의를 취하지 않고 발신주의를 취하는데, 그게 뭐냐면 답장이에요. 답장이 뭐예요? 발신주의. 자, 우리 갑에게요, 먼저 뭔가를 했어요. 그거에 대한 답장은 을의 입장에서 충분히 나에게 뭐가 오고 있다는 사실 충분히 뭐 할 수 있는 거예요? 예상할 수 있는 거죠. 예견할 수 있는 거죠. 이때는 굳이 도달주의를 취하는 것이 아니라 뭐예요? 발신주의예요. 뭐가 발신주의라고요? 답장이 발신주의인 거예요. 그럼 뭐가 있느냐? 을이 갑에게 먼저 최고를 했어요. 다시 말하면 최고에 대한 답장인 확답은 뭐가 되냐면 발신주의인 거예요. 을이 먼저 갑에게요, 청약을 먼저 했어요. 청약에 대한 답장인 승낙은 뭐가 되는 거예요? 발신주의가 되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앞으로 발신주의 하면 뭐가 떠오르시면 돼요? 답장이 떠오르시면 되고요. 최고에 대한 답장인 확답, 청약에 대한 답장의 승낙은 뭐라고요? 발신주의다라고 일단 접근하시면 돼요. 교재 보시면 가번 제한능력자 상대방의 촉구, 초구, 촉구, 최고에 대한 본인 등의 확답은 뭐예요? 답장이니까 뭐예요? 발신주의. 답은 또 설명드릴게요. 답은 무권대리는 상대방의 최고에 대한 답장인 본인의 확답은 뭐예요? 발신주의인 거예요. 답은 채무자의 채무인수인에 대한 승낙. 승낙은 뭐에 대한 답장이에요? 청약에 대한 답장인 승낙은 뭐예요? 발신주의예요. 마번 격지자 사이의 계약의 승낙, 청약에 대한 답장의 승낙은 뭐예요? 발신주의인 거죠. 이해되시죠? 그래서 크게 기억하시라고요. 뭐가 발신주의라고요? 답장이. 그래서 최고에 대한 답장인 확답과 청약에 대한 답장의 승낙은 뭐예요? 발신주의다. 이렇게 기억하시고요. 따로 기억할 것은 뭐냐면 사원총회 소집 통지죠. 이제 여러분들 이제 우리가 법인에 대해서 공부를 했으니까 이해되실 거예요. 이 사원이 누구예요? 사단법인의 구성원을 말하죠. 그러면 사원총회 가장 일반적인 것이 뭐예요? 주주총회인 거잖아요. 왜요? 사단법인이 영리법인이면 우리가 뭐죠? 회사고, 회사의 가장 대표적인 것이 뭐예요? 주식회사고, 주식회사의 구성원이 뭐예요? 주주잖아요. 따라서 사원총회 하면 노조 집회를 떠오르시면 안 되고 뭘 떠오르셔야 돼요? 주주총회를 떠오르셔야 되거든요. 그럼 생각해 보자고요. 자, 주주총회를 개최하려고 할 때 주주가 전원이 다 모여야 되는 건 아니에요? 참석해야 되는 건 아니죠. 그렇지만 모든 주주에게 뭐는 반드시 해야 되냐면 소집 통지는 해야 되고요. 한 명이라도 소집 통지 안 하면 그 주주총회는 무효인 거예요. 근데 만약에 소집 통지를 도달주를 취해가지고 지배 영역 내에 진입하고 요지 가능성이 있어야지만 통지한 거다라고 해석이 된다면 물리적으로 주주총회를 열 수가 없는 거예요. 왜요? 만 명 중에 두세 명은 주소가 불명일 수가 있잖아요. 그죠? 그렇기 때문에 어쩔 수 없이 뭘 취해요? 발신주의를 취해요. 따라서 모두에게 소집 통지를 해야 된다는 말은 사원, 주주 모두에게 소집 통지를 발신만 하면 된다는 의미에서 이것은 뭐죠? 발신주의를 취하고 있는 거죠. 그래서 크게 답장과 사원총회 소집 통지가 뭐죠? 발신주의가 되는 거죠. 그 다음 세 번째, 의사표시의 공시송달이 나옵니다. 이 법조만 읽어보면 되는데, 일단 우리가 의사표는 원칙적으로 도달주의니까 도달이 돼야 뭐가 생겨요? 효과가 생기니까 지배 영역 내에 진입하고 요지 가능성이 있어야 되는 거죠. 이게 불가능할 수가 있어요. 예를 들어서 상대방이 누군지를 모르겠어요. 또는 누군지는 알긴 하는데 그 사람의 주소, 소재를 알지 못해요. 그럼 이 사람, 이런 사람 경우에는, 이런 경우에는 의사표시를 못하느냐? 아니다. 그때는 뭐 하게 되냐면 공시송달을 하게 되는 거죠. 자, 좀 볼게요. 백십삼 조입니다. 표의자가 과실 없이 상대방을 알지 못하거나 소재를 알지 못하는 경우에는 의사표시는 민사소송법 공시송달 규정에 의하여 송달할 수가 있습니다. 따라서, 아, 그죠? 그럼 여기서 이 공시송달에 관한 구체적 내용은 민사소송법이죠. 시험 범위가 아니래요. 그래서 우리는 뭐만 기억하면 되냐면 민법 판도로서 언제 공시송달하게 되는지만 기억하면 되는 거예요. 언제 공시송달한다고요? 과실 없이 상대방을 알지 못하거나 상대방의 소재를 알지 못하는 경우에는 뭐합니까? 공시송달을 합니다. 요거만 정확하게 숙지하면 되는 거죠. 그 다음 넘겨보시면 이제 뭐가 나와요? 의사표시의 수령 능력이 나와요. 자, 보자고요. 도달이 되려면 지배영역 내에 진입하고요. 뭐가 있어야 돼요? 요지 가능성이 있어야 돼요. 그러면 이런 건 어떨까요? 편지를 받긴 받았어요. 그러니까 지배영역에 진입한 거죠. 근데 이놈은 검은 건 글씨고 흰 건 백지다. 읽을 줄을 몰라요. 그 내용을 이해할 수가 없어요. 그렇다면 아무리 손에 들고 있더라도 요지 가능성이 결여가 되기 때문에 뭐 되지 않는 거예요? 도달되지 않는 거죠. 그죠? 따라서 도달이 되려면 그 사람이 그 내용을 이해할 능력이 필요한데, 이걸 우리가 뭐죠? 요지 능력이라고 하고요. 요지 능력을 우리가 뭐라 그러냐면 수령 능력이라고 하고요. 이러한 요지 능력이 결여된 사람을 우리가 뭐라 그러냐면 수령 무능력자라고 하는 거죠. 첫 번째 조심할 것은 뭐냐면 요 수령 능력을 받을 수 있는 능력 이렇게 이해하시면 안 된다는 거예요. 왜냐하면 개새끼도 받을 수가 있거든요. 받는 건 누구나 다 할 수 있는 거죠. 그러니까 결국은 뭐예요? 받을 수 있는 능력이 아니라 요지 능력, 그 의사표시의 내용을 이해하고 인식할 수 있는 능력이 뭐가 되는 거예요? 수령 능력이 되는 거고요. 이러한 수령 능력이 결여된 사람 우리가 뭐죠? 수령 무능력자라고 하는 거예요. 그럼 첫 번째, 누가 수령 무능력자냐? 요 문제에 대해서 우리 민법은 유형화, 정형화 해가지고 일률적으로 모든 제한 능력자가 수령 무능력자라고 규정을 두고 있는 거죠.
따라서 제한 능력자가 받아봤자 의사표시는 효력이 발생하지 않습니다. 원칙적으로 도달되지 않는 거죠. 이게 뭐죠? 첫 번째 기억할 것이. 그러면 항상 아무런 의미가 없느냐? 첫째, 제한 능력자 측에서는 도달을 주장하는 것은 가능한 거예요. 자, 왜 이렇게 규정하고 있냐면 제한 능력자가 받아봤자 도달시키지 않는 이유는 제한 능력자를 보호하려고 그러는 거거든요. 제한 능력자가 보호받을 필요가 없대요. 굳이 보호할 필요가 없는 거예요. 그때는 의사표시 효과가 어떻게 발생하는 것이죠. 그 다음에 제한 능력자는 누가 있습니까? 후견인과 친권자 같은 법정 대리인 있죠. 법정 대리인 도달을 안 때는 그때는 뭐가 되는 거예요? 도달이 되는 거예요. 그죠? 그 다음에 세 번째로 우리가 아시다시피 제한 능력자가 모든 행위 능력이 없는 것은 아니잖아요. 다시 말하면 제한 능력자에게 예외적으로 행위 능력이 긍정되는 분야라면 이때는 수령 능력도 긍정이 된다라는 거죠. 그죠? 그래서 예를 들어 가지고 미성년자는 제한 능력자니까 받아봤자 뭐 되잖아요? 도달되지 않는 거죠. 다만 미성년자에게 영업이 허락된 범위에서는 그 영업의 범위에서는 뭐가 있어요? 행위 능력이 있으니까 영업이 허락된 범위 내에선 무엇도 인정이 되죠? 수령 능력도 인정된다는 것까지 기억해 두시면 되겠죠. 끝입니다. 그죠? 이 부분도 시험 문제 잘 내죠. 그죠? 자, 정리하는 의미에서 우측에 보시면 기본 예제가 나와 있죠. 물론 이천십오 년도 기출문제입니다. 의사표시 효력에 관한 설명으로 옳지 않은 것은 일 번 상대방 있는 의사표시는 원칙적으로 상대방에게 도달한 때 그 효력이 생긴다. 맞죠? 왜요? 원칙적으로 도달주의니까. 이 번 의사표시가 과실로 상대방을 알지 못하는 경우 의사표시자겠죠? 의사표시는 공시송달에 의하여 송달할 수 있다. X죠. 공시송달하기 위해서는 과실 없이 상대방을 알지 못하는 거나 과실 없이 상대방의 소재를 알지 못하는 경우에만 공시송달할 수 있는 거죠. 과실로 상대방을 알지 못한다면 공시송달할 수는 없는 거예요. 따라서 이 번이 뭐죠? X고 이 번이 뭐죠? 답이 되는 거죠.
삼 번 의사표시가 그 통지를 발송한 후 제한 능력자가 되어도 의사표효력에 영향을 미치지 않는다. 맞는 질문. 주어가 잘못됐죠. 의사표시자가겠죠. 그죠? 다시 말하면 의사표시고 자가 발송 후 도달하기 전에 제한 능력자가 되더라도 효력에는 아무런 영향을 미치지 않습니다. 사 번 승낙의 기간을 정하지 아니한 계약의 청약은 청약자가 상당한 기간 내에 승낙의 통지를 받지 못한 때는 그 효력을 잃는다. 맞는 질문인데, 자, 이런 얘기입니다. 계약부에서 나올 내용인데요. 예를 들어 이렇게 있죠. 야, 우리 집 살래라고 청약을 하면서 이달 말일까지 얘기했죠. 승낙 기간을 정했다면 이달 말일까지 뭘 해야 돼요? 승낙을 해야죠. 이달이 지나게 되면 청약 효력이 없기 때문에 이달 지나가서 내가 살게라고 해봤자 계약이 뭐 되잖아요? 성립되지 않은 거죠. 근데 만약에 승낙 기간을 정하지 않았어요. 그냥 대충 우리 집 살래라고 했어요. 그러면 영원히 아무 때나 승낙하면 계약이 성립되느냐? 그럴 수는 없다. 그래서 무제한일 수는 없으니까 우리 민법 뭐라고 했냐면 상당한 기간 내에 승낙을 해야 계약이 뭐가 돼요? 성립되고, 상당한 기간이 지나서 승낙해봤자 계약이 뭐 되죠? 성립되지 않은 것이니까 사 번 다시 한번 읽어볼게요. 승낙의 기간을 정하지 아니한 계약의 청약은 청약자가 상당한 기간 내에 승낙의 통지를 받지 못한 때는 그 효력을 잃는다는 지문은 뭐죠? 맞는 지문이죠. 오 번 의사표시 상대방이 의사표시를 받은 때에 제한 능력자인 경우에는 원칙적으로 의사표시자는 그 의사표시에 대항할 수 없다. 맞죠? 왜요? 제한 능력자는 수령 능력이 없고 받아봤자 원칙적으로 도달되지 않으니까요. 그래서 답은 뭐죠? 이 번이 됩니다. 자, 이번 강의 여기까지 하고요. 다음 강의 때 법률행위의 대리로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